국립공원의 상징 깃대종 동물 이십일 종.
깃대종이란 특정 지역의 생태 지리 문화적 특성을 반영하는 상징적인 야생 동식물로서 사람들이 보호해야 할 필요성을 인정하는 종을 말합니다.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포유류 칠 종, 조류 육 종, 양서 파충류 삼 종, 곤충류 이 종, 어류 삼 종 등 이십일 종입니다.
소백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여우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입니다. 이천사 년 강원도 양구에서 사체가 발견된 것을 마지막으로 야생개체는 확인되지 않고 있으며 이천십이 년부터 소백산에서 여우 복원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지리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반달가슴곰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 천연기념물 제삼백이십구 호입니다. 이천사 년부터 지리산 복원을 추진 중이며 현재 서른여덟 마리가 지리산 내 서식 중입니다.
설악산 국립공원과 월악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산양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 천연기념물 제이백십칠 호입니다. 이백만 년 전에 지구에 나타난 이후 현재까지 모습이 거의 변하지 않아 살아있는 화석이라고 불리는 동물입니다.
무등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수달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 천연기념물 제삼백삼십 호입니다. 국내 하천 생태계의 최상위 포식자이자 건강성을 보여주는 지표생물로서 무등산 일원 계곡과 광주천 등지에 서식하고 있습니다.
가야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살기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입니다. 황갈색 바탕에 검은 점무늬가 몸통에 있으며 이마에서 목으로 이어지는 뚜렷한 검은 세로줄 무늬가 있습니다.
속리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하늘다람쥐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 천연기념물 제삼백이십팔 호입니다. 날개막을 이용하여 나무 사이를 활공에 이동하며 한 번에 활공으로 이십에서 삼십 미터 혹은 백 미터 이상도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도해 해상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상괭이입니다. 앞으로 튀어나온 주둥이가 없고 둥근 앞머리 부분이 입과 직각을 이루고 있어 일반적인 돌고래와는 겉모습이 다릅니다.
한려 해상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팔색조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 천연기념물 제이백사 호입니다. 세계적으로 이천오백에서 만여 마리만 생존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계룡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호반새입니다. 국내에 드물게 찾아오는 여름 철새로 오월에 도래하여 번식 후 시월에 떠납니다.
북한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오색딱따구리입니다. 참나무의 둥지짓기를 좋아합니다.
경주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원앙입니다. 천연기념물 제삼백이십칠 호입니다. 번식기에는 주로 숲에 서식하고 비번식기인 겨울철에는 하천, 해안 등에서 지냅니다.
주왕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솔부엉이입니다. 천연기념물 제삼백이십사 다시 삼 호입니다. 동남아시아의 열대밀림에서 월동하고 우리나라는 번식하기 위해 초여름에 찾아옵니다.
오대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긴점박이 올빼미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이며 이천칠 년 강원도 원주에서 둥지가 발견되어 우리나라에도 번식하는 텃새로 밝혀졌습니다.
월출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남생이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이며 천연기념물 제사백오십삼 호입니다. 불로장생을 상징하는 십장생 중 하나이자 동서남북을 지키는 사신 중 북쪽을 지키는 현무로서 우리 민족이 숭배하고 사랑하는 동물입니다.
치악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물두꺼비입니다. 우리나라 고유종이며 외부 형태는 두꺼비와 비슷하나 고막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태안 해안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표범 장지뱀입니다. 몸 전체에 표범의 무늬와 비슷한 반점이 있어 표범장지뱀으로 불립니다.
내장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비단벌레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 천연기념물 제사백구십육 호입니다. 금속성 광택의 화려한 색으로 오래전부터 공예 장식품의 소재로 사용되었습니다.
한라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산굴뚝나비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일 급, 천연기념물 제사백오십팔 호입니다. 한라산 백록담 및 천삼백 미터 고지 이상에서 서식합니다.
덕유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금강모치입니다. 우리나라에만 분포하는 고유종으로 하천의 최상류, 산소가 풍부하고 물이 맑은 일급수에 서식하는 어류입니다.
변산반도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부안종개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입니다. 우리나라 고유의 소형 어류로 변산반도 국립공원 내 백천의 이 급수 이상 맑은 물에서만 제한적으로 서식합니다.
태백산 국립공원 깃대종 동물은 열목어입니다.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입니다. 주로 일급수의 수온이 낮은 하천 상류 지역에서만 서식합니다.